안녕, 아닝 모닝이야. 쏠쏠한 데카벌이 방법이 있어서 알려주려고 해. 핵심부터 말하자면 섬세한 도구를 만들어 거래소에 파는 거야. 이게 요즘 정말 괜찮은 수입원이거든. 왜냐하면 다목적 제작대가 5레벨 돼야 만들 수 있거든. 아직 올린 유저가 많지 않아서 공급이 딸리는 상태야. 찾는 사람은 많은데 하는 사람이 적으니까 바로 이걸 우리가 노리는 거지. 핵심 재료는 은하끈개야. 매주 반호로에 있는 아이데른한테 농어 매운탕 한 개를 가져다 주면 은하끈개를 무려 10개나 줘. 2개까지 교환하면 총 50개를 얻을 수 있는 거지. 이것만 꾸준히 해도 재료 걱정은 끝이야. 다음 재료 운철괴는 거래소에 구매하고 섬세한 부품은 이멘마하 잡화점에서 살 수 있어. 마지막 재료인 변형의 만화석은 센마입 사냥터를 돌면 자연스럽게 모여. 이렇게 도구만으로도 830데카 볼 수 있어. 단 handicraft 레벨 22 기준으로 했을 때 성공 확률이 약 70% 정도 돼. 재료 손실 감안하더라도 남더라고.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 제작할 때 12% 확률로 대성공이 뜨는데 이때는 도구가 하나 더 만들어져. 짭짤한 보너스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지. 너도 만들어서 데카 벌어봐. 안녕.